자, 네모보다 동그라미만큼 큰 수, 작은 수고요. 자, 네모보다 동그라미만큼 큰 수는 뭐예요? 더하기. 그치? 네모 더하기 동그라미고요. A보다 3만큼 큰 수는 뭐야? 큰 수는 더하기라 그랬잖아. 그래서 A 더하기 3이 되고요. 자, A보다 3만큼, 마이너스 3만큼 큰 수는 뭐야? 빼기죠. 그래서 빼기 A 마이너스, 더하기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고요. 자, 네모보다 세모만큼 작은 수는 뭐야? 빼기가 되는 거고요. 자, 그러면 네모 빼기 세모가 되고 A보다 4만큼 작은 수는 빼기라 그랬죠. A보다 4만큼 작은 수 빼기. A보다 마이너스 4만큼 작은 수는 빼기잖아. A보다 마이너스 4만큼 작은 수 됐죠. 이렇게 되고요. 자, 498번 3보다 7만큼 큰 수 A네. 더하기잖아. 맞지? 3 더하기 7은 뭐다? A다. 마이너스 5보다 마이너스 4만큼 작은 수 뭐야? 빼기잖아. 근데 이거는 B래. 할 때 A 마이너스 B의 값은 뭔가? 자, 그러면은 A부터 구하면 되겠네. A 나왔죠 벌써? A는 10이다. 그리고 요거는 어떻게, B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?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로 바꿔주고요. 자, 그리고 이거 음의 정수가 커요? 양의 정수가 커요? 얘가 더 크죠? 요렇게 음의 정수가 되고 요거 5와 4의 차를 구하면 1이죠. 1. 자, 그러므로 B는 마이너스 1. 근데 이거를 또 어떻게 하라 그랬어? 10에다가 음의 정수 1을 빼줘라 그랬어. 그러면 얘는 더하기가 돼버리니까 정답은 11 되네. 그러므로 A 마이너스 B는 11이다. 내용 쉽다.